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씻기도 귀찮다, 씻기도 귀찮아. 아이고.
씻는 것도
어.
아, 아이고야, 아고매, 아고매.
아이고야. 아휴. 아휴.
시장이 어디 쪽이지?
우리 은진이 오늘 컨디션 좋은데? 인정!
노는 거에는, 아, 나 노는 거는 진짜 제일 좋아해. 대진해수욕장 있대.
바다 수영?
응.
저 애들하고 한번 오늘 해보자. 응. 일로 누워, 일로 누워.
아! 언니! 아! 언니, 진짜 안 땡겨요?
발 정도는 담가볼 수 있겠어.
아, 내가 진짜 열심히 꼬셔봐야겠다, 사람들.
너무 들어가.
아, 언니, 여기 진짜 수영해? 바다가 나를 부르고 있네.
정말.
자,
근데 물에 들어갔다가 바로 마트 갈 순 없잖아.
그 위에 대충 입고.
젖은 옷 위에? 아, 진짜?
그리고 요즘 날씨는 나가서 3분만 있으면 다 말라요.
어.
언니, 진짜 아니, 어떻게 생각해요?
어. 어. 갈 수 있으면 가자.
네, 은진이 가고 싶으면 가야지.
근데 갔다 와서 샤워를 하고 장을 봐야 돼.
<laughs> 은진이는 젖은 채로 장을 보자.
아, 젖은 채로?
이게.
괜찮을까?
언니 괜찮죠. 여긴 해수욕장이니까 해수욕장 앞은 다 그런 사람들이에요.
아하. 좋은데? 그래, 그래. 가자, 그럼.
언니랑 수영하는 거야.
그러면, 아니, 그러면.
얼음물 한 잔씩 타드릴게요.
아니, 내가 할게. 진정아, 너 쉬어봐. 내가 뭐 먹고 싶어? 야, 알아서 얼른 해줄게.
얼음물.
저 가서 앉아봐. 이거 한 번 봐봐. 이거 물 한 번 봐봐.
이거 미치긴 했다.
야, 미쳤지? 이거는 에메랄드야. 이거 보라카이야. <gasps> 앉아있어. 내가 해줄게. 너 너무 힘들었어. 뭐 하려고?
아니, 힘들진 않고.
너무 수영하고 싶어.
아니, 또 누나가 가자고 하면 또 가지. 그렇게 가고 싶으면.
야, 그럼 솔직히 손 들어. 가고 싶은 사람 손 들어.
그럼 이번에는 그러면
바다 가려면 니네 옷 뭐 입을 거야?
수영복이요.
나는 수영복까지는 아닌데 그러면 우리 빨리 지금 정리하고
아이돌 얘기할게.
오케이, 옷 입자.
저기 옷 갈아입고 그 수영복 <laughs> 갈아입고 준비 물놀이 준비하자고 우리 저쪽.
준비 좀 하고 있자.
네.
Sure, why not?
쟤네 너무 웃겨. 수영복 입고 난리 나. 아우 막 흥분해가지고. <laughs> 아 미치겠어 정말. 아 미치겠어.
아, 누나 뭐해요? 안 갈 거죠?
쟤 수건 많이 챙긴 거 봐.
수건 4개 언니.
네. 아하. 우리 은진이.
너무 신이 났어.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야 은진아 너 저기 서봐봐. 어우 치명적이야.
미치겠다. 아
<laughs>
내가 미쳐.
그리고 저희 패디 다 똑같은 거 이렇게 뒤로
우리 다 맞춘 거야.
저희가 덱스는 갖고 왔어요. 이따 발라주려고.
뭘요?
에?
가자.
갑시다.
여름아 부탁해.
가면서 또 그런 여름 노래 또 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아 난리 나지 언니.
그럼요 언니. 정말로. 서로가 사랑한 것처럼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 있어.
슬슬 시동을 걸어볼까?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파란 미소와 함께 서 있는 그래 너는 푸른 바다야.
날씨 웬일이야.
그래 언니.
나 진짜.
우후!
왔네, 왔어.
우와.
이야! 여름이다.
와, 물 죽인다.
아, 진짜.
대박 대박.
와, 아무도 없어.
물 색깔 봐.
와, 너무 좋다.
우 미쳤다.
미쳤어.
우와 우리밖에 없는 거야?
우리밖에 없어. 전전했어.
미쳤어. 일단 여기 우리 저기 인증샷 찍어야 돼.
사진 찍어야죠. 또 사진 찍어야지요, 선생님.
찍어야지.
덱스.
바다 향해서.
자, 하나.
하나, 둘, 셋.
좋았어요.
완벽해요. 완벽해요. 완벽합니다.
와, 물 색깔 봐.
오늘은 조금 선선하네.
그러니까 날씨가 수영하기 좋은 날씨.
도전!
한다.
근데 아니야, 준비 운동이랑 저기 물도 좀 묻히고.
해야지. 해야지. 심장에 묻혀야지, 언니. 여기 놔두겠어.
자, 준비 운동하고 이제 들어가자. 몸 풀어, 몸 풀어.
자, 몸 풀겠습니다.
네.
자, 목도리부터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팔 벌려뛰기.
오케이.
10회. 몇 회?
10회!
목소리 봐라, 몇 회?
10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점프 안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합니까?
입수 한번 더.
입수!
입수! 입수!
이야!
야, 너무 멀리 갔다. 야, 조심해.
괜찮아, 안 추워?
언니, 들어오니까 괜찮아요.
아, 웃겨.
나 이거 가르쳐 안 하려고 했거든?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아, 웃겨.
나 이거 가르쳐 안 하려고 했거든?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우와. 야, 잘한다, 저기요.
해봐, 해봐. 그냥 다리를 잡을 테니까 그냥 하면 돼요.
근데 이 지금 내가 하는 게
신경 쓰지 말고.
뭐야?
그런 식으로 하면 이제 뿡 눌러줘.
구멍 날라가.
맞아.
오, 언니 잘한다.
지금 누나 되겠다.
그니까 언니 마이크 테스트 들어가. <laughs> 진짜로.
나 무서워. 쟤네 무슨 작전 짜는 것 같아. 쟤네 무슨 작전 짜는 것 같아. 무서워. 무서워. 아, 안 돼! 아, 나 진짜 무서워.
나 누가 저거
오케이. 큐, 큐.
무서운데?
염정아! 염정아! 들어와!
오, 좋아.
Waiting here patiently for you to say that you sent him on his way. You sent him on his way. And I know you're worried, been tossing and turning, it's keeping you awake.
안은진, 와.
Thinking it was a mistake, but it's time.
나 이거 가지고
You know he is no good, had to let him go.
어디로 가?
You'll be fine. Just reach out your hand, now you got mine to hold. I'm telling you that we were meant to be. Darling, can't you see that I'm your whole wide world and he's a drop in the ocean? Ooh, wouldn't you agree? I'm
참 좋다.
이게 남향인가 누나? 해가 지금 이제 저물어 가는데 뒤에서 때려주는 게? 아는 게 뭐야 누나. 해가 동쪽에 떠서 서에서 지잖아. 동해에 떠서 서에서 지면은 동향인가?
자, 언니 일단 고기 양념 좀 먹어볼게요.
오! 기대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언니. 대박이야.
언니 양념 진짜 맛있게 잘 된 것 같아. 그러니까 복숭아 들어간 거 아니에요, 언니?
요리 왕들이야.
복숭아 들어갔지?
그러니까.
복숭아랑 양파가랑.
맛있어, 언니.
복숭아를 여기 있는 건 참 잘했다.
괜찮죠?
응.
진짜로.
특이하죠, 언니?
응.
와우. 아, 너무 맛있네.
겉절이.
복숭아 넣으니까 되게 색다르다.
한 번 더 봤어요.
응.
미쳤다 이건 진짜.
복숭아 맛있다 이거.
복숭아 맛있죠?
응.
무치니까.
백도가 잘 어울려.
응, 그지?
마치 태국의 막 망고밥 이런
응.
파타야 쏨땀 이런 느낌?
겉절이에 돼지고기 올리고 이거 한 젓가락 하면 와.
응. 딱이야?
아, 너무 맛있네. 향이
아, 국 맛있는데요 저는?
괜찮아?
예.
좋아요, 좋아요.
아.
언니 간을 언니 하셨어요?
싱겁진 않아?
전혀.
전혀.
아니야.
딱 맞아.
응, 다행이다.
응.
응.
오늘 너무 맛있다 근데 오늘. 아, 오늘이 아니지, 원래 맛있었어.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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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야, 넌 말모 말모 해야지, 말모 말모.
말모 말모.
말모. 아, 입 아파 정말.
아,
그 냄새가 또 짜파게티.
디저트로?
와, 너무 예쁘다. 나 직접 만든 거 처음 봐.
와. 이게 그거 아니에요? 캔 약간.
약간 그런 맛이지요.
어허.
많이 안 달아.
궁금한데요?
괜찮지?
그 맛이다.
당장 먹을 그래?
딱 그
그 맛이다.
아는 맛이야? 행복한 맛?
그것보다 좀 더 건강한 맛이에요. 와, 근데 이게 어떻게 이런 맛이 나오냐? 이게 이렇게 나올 수 있구나, 후라이팬에서.
진짜 맛있다.
와, 염대장님의.
응.
그리고 또 백도 자체가 맛있으니까 어디에 이렇게 해도 진짜 맛있네.
오늘 수확한 걸로.
와.
아, 배불러.
아, 너무 잘 먹었어. 누나, 오목 한 판 해요. 설거지판. 아, 설거지 그럼 다 같이 하고.
미안한데 인생의 쓴맛을 자꾸 보고 싶구나, 네가.
아니, 오목?
언니, 우리 아까 오목했었어요.
알까기 언니 알까기 let's go?
오목이 나. 난 머리 쓰는 사람이야.
어. 그러면 오목으로 청소당번 정해?
아니, 오늘은
아니야. <laughs>
제가 오목 팀전.
드렌치!
아, 나 자꾸 덱스랑 엮이네.
언니 우리 내일의 팀이야.
아, 왜 그러는 거야, 자꾸.
이거는 이겨야 하지 않을까라는 어떤.
진영아. 나 자꾸 덱스랑
언니 우리 내일의 팀이야.
그러니까 우리
나 무조건 이겼다.
우리 노동의 팀이야.
운명인가 봐. 우리 운명인가 봐.
맞네. 노동팀 대 아닌 팀이네.
아, 드디어 또 매치가 성사됐네요.
오케이.
아, 잠깐만.
아니, 어차피 언니는 오늘 열애예요.
아, 안전하자. 나는 은진이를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아.
누나 그런 자신감 없는 모습 보이지 말아주세요.
그래, 빨리 해라. 덱스야, 잘해.
네. 네. 내가 봤을 때 이거 성공이 중요해. 가위바위보를 일단 이겨야 돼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시죠. 아, 이번엔 진짜 승부라는 거지.
언니 이겼어.
아하.
뿌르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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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gasps>
예! Come on! 빠라밤, 빠라밤. 가실 거예요?
아, 나 진짜 모르겠다.
공격을 봤어요?
응. 아.
빠라밤,
그래?
예?
나 졌어?
빠라밤.
초반이 일단 중요한데.
아, 졌어.
예! <laughs> 끝!
내가 잘한다니까, 언니. 자, 쉬십시오.
아유, 우리 은진이.
저희는 오늘 적고 내일 또 조업도 안 나가니까 당연히 저희가 하는 걸로.
기쁜 마음으로 하세요.
기분 마음으로. 자, 준비! Let's do it!
진영아.
한 판 더 해요.
아니, 한마디만 하고 싶은데 언제 잘할래? 잘할래?
<laughs> 아우, 야, 빨리 설거지 하자. 자.
끝났어. 깔끔하게.
진짜.
당최 이기질 못하네.
근데 선생님이 자신 있다 그러셔가지고 한 건데.
아니, 이따 한 번 더 해요.
아니 근데 죄송한데 잠깐만. 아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듣고 싶지 않아.
아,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요, 이따 하자. 편집하고 와.
어쩜 게임을 저렇게 잘하지? 머리가 좋나?
쟤 너무 진짜 게임 너무 좋아.
머리가 좀 기본적으로 좋나 봐요.
어.
어쩜 저래.